음. 여러분, 지금은 열 시 삼십팔 분이고 오랜만에 찾아온 저의 주말 아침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스케줄이 없어서, 어, 늦잠 자고 지금 일어나. 지금 생각보다 할 게 많아. 일단 일어나서 밥 먹고 베니 산책 좀 갔다가 염색약 사와서 염색하면서 밀린 드라마를 좀 봐볼까 합니다. 그러고 뭐 할까? 아, 제가 어제부터 다이어트를, 오늘이 일월 육일인데 아직도 떡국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떡국을 해놨다고 해서 일단 떡국부터 먹어볼까요? 와우, 게장 있어. 대박. 아, 게장이 이렇게 많아? 완전, 완전 신김치야. 저는 식탁에서 먹지 않아요. 저는 저희 소파 앞에 전기장판 깔아놓은 그 저만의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먹을 거지 뭐.
자, 이렇게 하면 파 넣고 이제 고명 얹어서 먹어. 알았어. 뭘 걱정해?
어, 엄마 짜!
짜? 그럼 물 부어. 안 짠데?
짠디? 왜냐, 엄마가 소금국을 끓였어. <laughs> 맛있는 아침.
어, 여기다 놓고 먹어.
베니야, 나와.
그 이름이 뭐랬지?
차민혁 교수. 직장에서 자연스럽게 만나서 돌아가신.
자연스럽게.
We are lying, tell you the truth.
돛대. 난 너를 위해 존재하는 사람이거든.
김지영 쌤 과거와 대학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냐고.
원한 가득한 부모의 마음이 서로 결정하고 기대한 거죠. 한 집안을 작살내게. 그걸 믿게 하기 위해서 인생 가여워진 네 새끼까지 팔아먹어.
들킬까봐 쫄쫄매면서 내가 얼마나 초라했는지 아냐고. 아빠도 못 올라간 주제 왜 우리 보고 올라가래?
내 딸 손대지 마.
황충 교수가 대한일보에 대학교.
너무 충격적이야. 여러분, 저는 충격적인 스카이캐슬을 뒤로하고 머리 자르러 가볼게요. 더 늦으면 안 나갈 것 같아서. 머리를 자르러 나갈 건데 택배가 하나 왔어요. 이게 뭐냐면 얼마 전에 문자가 온 거예요. 루쿰이라는 브랜드에서 선물을 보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처음 받아보는 거여서 너무 설렌다. 안 뜨거. 뭘 보내주셨을까요? 뭐야, 귀여워. 이렇게 왔는데 박스를 뜯자마자 어, 향이 엄청 엄청 나네요. 다짐미 넘치는 내 피부를 봐. 이런 걸 보내주셨어요. 아마 이건 비누 그 망이겠죠? 음, 천연 수제 비누래. 자몽향이래요. 어, 냄새 대박. 음, 얘를 한번 쳐볼까요? 음, 자몽 비누. 여드름 미백 비누로 많이 쓰인대요. 미백? 미백 좋지. 내가 지금 안 그래도 좀 까만 피부를 계속 유지하다가 이번에 좀 하얘질까 싶어가지고. 그러면 준비하기 전에 얘로 세수를 한번 해볼까요?
아! 비닐을 안 깠어. 랩으로 씌워져 있어요. 넣어봅시다. 아, 꼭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사실 거품망을 처음 써봐. 오, 거품 엄청 많이 생기는데 이렇게 이렇게 쪼물쪼물하면 약간 연주황색 거품이 나요. 우리 욕실 타일과 비슷한 색이 나온다고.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거 얼마나 더 해야 되는 걸까? 거품을 최대한 많이 내주고 이렇게 엄청 많이 났어요. 음! 거품이 많아서 기분이 좋아. 음. 뭔가 어, 피부 완전. 뭔가 조금 하얘진 것 같긴 한데 근데 뭔가 하얘진 것 같아. 하얘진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어차피 생얼로 나갈 거라서 선크림만 대충 바르고 머리를 자르고 올게요. 나왔어, 나왔어. 아, 어, 날씨 완전 좋은데? 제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그 저 고등학교 때 머리 자르던 그 미용실을 가거든요. 근데 그 미용실이 단발을 정말 잘 잘라요. 그래서 오늘 칼단발, 완전 똑단발로 자를 거기 때문에 거기를 갈 겁니다. 음. 제가 중학교 때 두발 자유화가 아니었어요. 저희는 그 귀밑 삼 센티미터 머리였단 말이야? 이제 그 삼 년 동안, 중학교 다니는 삼 년 동안 제 단발 머리를 책임져준 그 미용실을 진짜 오랜만에 가는 중입니다. 근데 밖에서 카메라 뜨니까 너무 민망하네. 혼잔데. 진짜 생얼로. 이제 꺼볼게요. 안녕. 자르는데 계속 미용사분께서 이렇게 많이 잘라도 되냐고 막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계속 잘라달라고 하긴 했거든요. 머리 이상해? 너무 바보 같나? 난 좋은데. 그러고 오는 길에 이마트도 잠깐 들려서 사실 영화 보면서 팝콘이랑 와인을 먹는 게 요즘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마트에 가면 지 세븐이라고 되게 싼 와인 있거든요. 그거를 일 점 오 리터인가 일 점 이 리터짜리를 천 얼마에 팔아요. 만 얼마인가? 하여튼 만 원 정도 되는 가격에. 그래서 그걸 사오려고 했는데 그게 화이트만 있고 레드가 없길래 다른 걸 사왔어요. 근데 사실 처음 먹어보거든요. 되게 조그만한 사이즈예요. 요즘 이렇게 딱 한 명이서 먹을 수 있는 양을 팔아요. 그래서 요거를 사왔는데 뿌티폴리라는 와인이래요. 레드 와인이고 그 매대에 얘가 물량이 제일 없길래 잘 팔리는 건가 보다 하고 일단 사왔어요. 팝콘은 요거. 사실 그 편의점 가서 콘소메 팝콘이 진짜 맛있잖아요. 그래서 콘소메 팝콘을 사올라 했는데 그 이마트에 있길래 사왔어요. 스키니 팝콘 팔십 칼로리래요. 좀 칼로리가 낮은 건가 봐. 영화를 보면서 먹을 거예요. 영화는 뭘 볼 거냐면 내 여자친구의 결혼식 그거 볼 거예요. 제가 그 외국 로맨틱 코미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로맨틱 코미디나 섹시 코미디 같은 장르를 좋아하는데 그 영화를 보면서 먹어보겠습니다. 내 여자친구의 결혼식.
미디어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뭐 없어 왜? 응, 있네? 다행이다, 있다. 영화는 결제하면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와인부터 따보자. 침착해. 와인 따는 법. 이게 소믈리에 와, 나이프라는 건가 봐. 소믈리에 나이프로 와인 따기. 이 포장지를 얘로 일단 벗겨내는 건가 봐요. 얘가 요 입구에 닿아야 돼, 여기. 닿아서 이렇게 들어 올리면 얘가 나오는데, 아 하고 얘를 또 이렇게. 그래서 얘가 두 개네. 처음엔 얘로 한번 열고 다음은 얘로 마지막으로 똥 열면 돼요. 무슨 토스트냐? 제 안주교실. 오늘 제가 만들 토스트, 안주 토스트는 하나는 이 토마토 소스, 아라비아타 소스가 들어간 계란이랑 치즈 올린 거 하나랑, 이게 선물 받은 거거든요. 일본 갔다 온 동생한테. 근데 이게 프렌치 토스트 맛이 난대. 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딸기 슬라이스를 올린 토스트 하나를 해볼 거예요. 계란, 계란, 치즈를 딱 올려서 전자레인지 한 삼십 초? 짜란! 나는 소스가 약간 달달하면서 아니, 뭐라 설명을 해야 될까? 아, 이거 진짜 어디서 되게 많이 먹어본 맛이거든요. 그 카페에서. 근데 좀 맛있어.
Oh, it feels good.
성관계가 겁나 맛있어.
Unless you were like, and I'd be like, maybe.
근데 치즈는 체다 치즈 같은 거 올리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어.
Get that hair, yeah, you know her.
얘를 먹어볼게요.
Nice to you, and you know what? He's honest. He told me we are what we are, and we're just having fun. And I like that.
You know, he told you you need dental. I don't want to go to work today. See how many times can I Only fifteen.
베니가 좋아하는 딸기야. 음, 그래도 맛있어.
I'm sorry. I should have gone to Mason.
어? 피치 퍼펙트 나왔던
Guess what happened to me today?
배우가 나오네요.
Oh my God. Oh my God. It's a Mexican drinking worm. It's like a Native American sim.
진짜 옥수수 맛이야.
So, um,
진짜 본연의 맛.
check.
콘소메 사올걸.
Your check too?
Yes, I'm I'm getting the money.
Yes.
It's been little.
Oh, okay, okay, forget it. Marvin J, whatever. Well, he became a gay prostitute, and he realized that he had hit his bottom. And I maybe this is your bottom. I'm
일단 아까 본 영화에 대해서 말을 조금 해보자면 이렇게 엄청 재밌는 축은 아니었던 것 같아. 딱 킬링타임용으로 나쁘지 않았다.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는 스윙키즈! 스윙키즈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 되게 하반기에 명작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스타이즈 본도 나왔고 보헤미안 랩소디도 나왔고 전 다 봤거든요. 물론 감동적이고 뭐 작품성도 있고 다 좋은데 약간 정말 재미로 따지면 스윙키즈가 제일 재밌었어요. 아무래도 춤을 추다 보니까 그 영화에서 그런 것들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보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안 보셨으면. 어, 그러면 노래를 좀 듣고 핸드폰을 하다가 자볼까요?
눈을 감고 너의 온기를 상상해.
졸려 졸려 졸려. 뭐 같이 누워있는 소통하는 기분이었어요. 뭐 이런 게 아니라 같이 누워있는 기분이어서 안 좋은데 악취 방지에는 일단 신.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짱구 잠옷 입고 짱구 보기.
정확히 말하면 질린다는 말은 내가 한 게 아니야.
나를 모르지 지도 몰라 또 사진 척을 훔쳐보진 않을까. I say I just pop it on a hair I know I'm the shit, yeah, I'm super fit. If you don't buy me what I want, I'ma throw a fit.
당신을 사랑한다
절대 먼저 떠나지 말아줘요. 이같이 영원히 꿈꾸자. 절대 먼저 떠나지 말아줘.
여러분, 열두 시가 넘었네. 난 이제 잔다. 자, 굿밤 되세요. 안녕.